안녕. 오, 오, 비 온다. 오늘 아침에 눈이 왔었어요. 이렇게 눈이 쌓였죠. 아, 근데 나무에서 지금 비가 <laughs> 떨어져. 눈이 녹나 봐요. 아, 역시 눈은 보는 것만 좋고 하, 실제로 나오면 질척 껴가지고 폭신폭신한 눈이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진눈깨비 같은? 아. <laughs> 카메라를 너무 오랜만에 켰어요. 그동안 좀 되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도 안 켜고 그냥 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졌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만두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늘 빌려줄 게 있어서 지금 저는 커피를 얻어먹으러 갑니다. 빨리 가야지.
오빠랑? 오빠랑 오빠 친구 언니. 그거 어, 더치오라고 알아?
어?
더치오?
몰라.
이게 컨츄리 아저씨가 지하철 한다고 이렇게 조심하다 친구인 거야.
어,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싶은 거야. 단지 그걸 보고 싶다는 거에서 시켰어.
아, 보고 싶어서.
근데 그 아저씨가 조심해야 된다고 그냥 팍팍 따라서 다 섞인 거야.
뭐야? 어,
근데 일단 시켰잖아.
어,
먹었어, 언니랑 다. 이 차를 갔지.
어.
근데 거기서는 또 있는 거야. 근데 젠장. 그래가지고
안 돼, 안 된다, 이거. 괜찮아, 화장했잖아.
응, 숟가락으로 이렇게 따라 주더라고.
응.
그거 진짜 침이 생기는 거야.
오.
완전 이뻐. 그지? 이쁘지? 진짜 이뻐.
이거 먹느라 술병 났대요.
아, 탄주.
자.
이거야? 오, 신기하다.
아, 이런 것도 돼.
근데 이, 이런 모자도 있어. 귀 덮는 거거든.
어. 얘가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 너 모자 있네? 모자 만들어 해주면 되겠다. 보드 타면서 딱, 딱.
싹 들고 이거 싹 때리고 이거 싹 때리고 싹 때리고.
그렇지. 응? <laughs> 먹지 마.
아, 말랭이 몇 개 가져올 거야. 너 먹으라고.
오.
그거?
고구마 말랭이. 뭔데?
아, 고구마 말랭이.
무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난 얘가 언제 고구마 뿌리나 했어. 너는 고구마를 탄산처럼 알았어.
피클인, 피클인 줄 알았잖아.
우리 집 말랭이 지금 엿이 됐어. 엄마가 너무 많이 근데 맛은 있어?
녹여 먹어야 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알바를 하려고 왔어요. 제가 전 직장에서 되게 좋아하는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 부장님께서 알바 해보지 않겠냐고 하셔서 어, 진짜 오랜만에 <laughs> 전 직장을 가게 되는데요. 제가 일하던 곳은 아니고 다른 사옥이에요. 뭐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서 음, 오늘이랑 내일 하게 됐어요.
어, 왜 맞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가도록 할게요. 짠. 안녕. 이거 받았어요.
이거
얘가 원조해줘서, 원조? <laughs> 적선해줘서.
그거는 좀 <laughs>
<laughs> 뭐야?
오늘 머리도 아파.
갑자기 에, 그래.
오늘 머리도
자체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줄게. 머리만.
야, 그거 더 이상해.
<laughs> 머리만 이렇게 모자이크. 끼래. 너무 안 어울린다, 애기랑.
어, 야, 빨리 치우자.
<laughs> 자, 빨리 뜯어봐.
알았어, 한다.
응.
따라라따. 야, 이거.
따라. <laughs> 볼똑. 여기에 좀 들어갔네.
따라라따.
아니, 그래, 얼마 안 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에이, 더 누를걸. 에이.
그러니까, 아, 더 들어갈 걸.
아, 내 힘을 간과했어. 네가 더 잡을 수 있는데 하지 말라 그랬어.
아, 아, 진짜. 아, 안타깝네.
이게 <laughs> 앞거리지. 나머지 붓기를 채울 거야.
그러게.
이 뿔뚝 올라온 게 보이십니까? 원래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 이것이지요.
음.
짠. 짜잔.
와.
이 소리는 만두가 콩을 갖고 와서 <laughs> 가는 소리입니다.
아, 아,
다 되면 갈릴 게 없어서 지 혼자 돌아가는 소리가 겁나 무서워, 무섭게 돌아가.
저 소리가? 아, 그래서 아까 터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도. 또 내가 제일 무서워. 우야.
깔끔하네.
오.
책까지 되고.
그러니까. 뜯어라. 뜯어라. 오. 짜잔.
따단.
따단. 티바나 음료.
그거 있지. 비 올 때.
아니 아니. 이번에 좀 바뀌었잖아.
아, 그래?
티바나 음료 구매 시 원, 이거 다 원 플러스 원 음료.
오.
티바나, 콜드브루, 그리고 프라푸치노 또는 blended.
응. 응. 어, 비가 없어졌네?
응.
응, 샀지.
샀는데 이거 어떻게 쓰게?
일기장?
아, 응.
위클리로 돼 있으니까 한 두세 줄 간편 일기장?
아, 그럼 되긴 하겠다. 난 노트처럼 써야지.
<laughs> 진짜
<laughs> 근데, 아, 근데, 빵!
아, 아. 나 죽어. <laughs> 허리 아파. 작년 다이어리야?
하지만, 작심, 며칠, 짠!
응. 응. 오, 진짜 이쁘겠네.
열심히 했지. 나, 나 이렇게, 나 이런 사람이야.
응. 야, 잠깐만. 두 번째 달부터?
짠!
응.
그러고, <laughs> 어, 여기까지도 잘했네?
어? 야, 씨, 너 작년이 더, 어.
짠! 퇴, 퇴사 버튼. <laughs>
작년이 더.
아, 원래 나 작심 한 세 달은 해. 짠! 어, 그래도 여기까지는 좀 했다. 삼월까지는 점점 없어졌지.
그래, 스티커가 붙어있으면 한 거야.
그리고
아, 주싱.
주시가, 주시가 있고 끝나버렸다.
마지막 피날레냐? <laughs>
후덜덜.
핫.
가야지 집에.